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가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는 그냥 다 씹어먹을 정도였으니까요. 역대급 칩이다, 원탑이다, 찬사가 쏟아졌죠. 그런데 막상 이걸 탑재한 스마트폰이 나오고 나니까 이야기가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나 모두가 극찬했던 이 챔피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서멀 스로틀링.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프로세서가 "아, 나 너무 뜨거워. 좀 쉬어야겠어" 하면서 스스로 속도를 확 줄여버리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100m를 세계 신기록으로 뛸 수 있는 선수인데 딱 10초 뛰고 나면 바로 지쳐서 걸어야 하는 거죠. 최고의 성능을 맛볼 수 있는 시간이 너무너무 짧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능이 뚝 떨어진다고 하는데 얼마나 심각하게 떨어지는지가 중요하겠죠. 지금부터 보여드릴 실제 데이터는 정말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칩을 가장 먼저 탑재했던 폰 중 하나가 바로 이 누비아 Z80 울트라인데요. 폰 아레나가 테스트한 바에 의하면 이걸로 테스트를 돌려봤더니 처음에는 최고 성능을 유지했지만 온도가 상승하면서 성능이 그냥 수직으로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최고 성능 대비 throttling이 걸린 후에 성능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도대체 얼마나 떨어진 걸까요? 네, 무려 절반입니다. 최고 성능의 절반이 그냥 날아가 버린 거예요. 작년 칩보다도 못한 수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폰 아레나는 지속적인 부하 상황에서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가 실제로 작년 칩보다 성능이 느렸다고 말합니다. 혹시 아, 그 폰만 그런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전혀 아닙니다. 안드로이드 오소리티에 의하면 다른 폰 리얼미 GT8 프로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폰은 온도를 어떻게든 44도 밑으로 잡아보려고 애를 썼는데 그 결과 single core, multi-core 성능 모두 상당 부분 깎여 나갔습니다. 결국 이것도 같은 문제라는 거죠. 이게 그냥 숫자 노름이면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이게 우리가 가장 성능을 필요하는 순간, 그러니까 고사양 게임 같은 걸 할 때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안드로이드 오소리티에 의하면 테스트 중에 솔라베이에서는 최고 성능의 28.6%, 와일드라이프에서는 최고 성능의 38.9% 성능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작년 모델은 아무리 그래도 성능이 70% 밑으로는 안 떨어졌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4회에서 6회 이상 실행하게 되면 리얼미 GT8 프로가 작년에 나온 GT7 프로보다 성능이 뒤떨어졌다면서 퀄컴의 최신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칩을 탑재한 다른 휴대폰의 우려스러운 결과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럼 이 뜨거워서 제멋대로인 야수를 길들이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한 회사가 정말 극단적인, 거의 무식하다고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문제에 도전했습니다. 바로 레드매직 11이라는 폰인데요. 놀랍게도 이 폰은 스냅드래곤의 최고 성능을 거의 그대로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유일하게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고요? 사양을 보니 이건 뭐 스마트폰이 아니라 거의 gaming PC를 압축해 놓은 수준입니다. 수냉 쿨러에 분당 24,000번 돌아가는 팬까지 달았으니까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성능을 유지한 대가는 뭘까요? 예, 최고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다만 온도도 같이 올라갑니다. 폰 표면 온도가 무려 56도까지 올라갑니다. 56도면 손에 오래 쥐고 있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건 해결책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비현실적인 거죠.
그런데 말이죠. 한쪽의 위기는 다른 한쪽에겐 기회가 되기도 하죠. 이 스냅드래곤의 발열 사태는 바로 삼성이 자신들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전략을 완전히 다시 짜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갤럭시S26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의 자체 칩인 엑시노스는 오랫동안 스냅드래곤에 밀려서 좀 찬밥 신세였잖아요. 그런데 왕좌에 앉아있던 스냅드래곤이 이렇게 뜨거워서 비틀거리니까 갑자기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였던 엑시노스가 괜찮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엑시노스의 문제가 발열이 문제였거든요. 근데 엑시노스 2600이 이 발열이라는 문제 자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재미있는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히트 패스 블록 HPB 기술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뜨거운 AP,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두뇌, 바로 위에다가 열을 빼주는 길을 하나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열이 다른 부품으로 퍼져나가기 전에 이 길을 통해서 먼저 싹 빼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열 관리 성능이 무려 30%나 좋아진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판이 아주 재미있게 돌아갑니다. 차세대 스마트폰 시장이 재미있게 돌아갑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칩전쟁이 예고되는 거죠. 물론 갤럭시S26 울트라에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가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퀄컴 칩과 삼성 엑시노스 2600을 현미경처럼 들여다보고 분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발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발열 문제가 생겼습니다. 만약에 엑시노스 2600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보다 발열 문제에 더 자유로워진다면 그동안 미운 오리 새끼 취급받아왔던 엑시노스 2600은 화려한 부활의 날갯짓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과연 엑시노스 2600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갤럭시 S26의 가장 궁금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